서울 그리고 서울 시민에 관한 모든 것을 통계와 그래프로 살펴보는 서울 인포그래픽입니다. 계절의 여왕 오월은 결혼의 계절이기도 하죠. 밀려드는 청첩장에 주말마다 예식장으로 향하는 분들 많은데요. 그런데 최근 결혼을 기피하는 이들이 늘면서 결혼식도 줄고 있습니다. 작년 한 해 서울에서는 하루 평균 백칠십팔 건으로 총 육만 오천여 쌍이 결혼을 했는데요. 하루 평균 이백팔십오 건이었던 천구백구십 년에 비해 삼십칠 점 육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결혼 유형을 살펴보면 지난해 서울에서 결혼한 커플의 경우 초혼 부부가 팔십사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그다음은 재혼 부부가 칠 점 팔 퍼센트, 재혼녀와 초혼남 부부가 사 퍼센트를 차지했는데요. 천구백구십팔 년을 기점으로 재혼녀와 초혼남 비중이 재혼남과 초혼녀 비중보다 많아졌습니다. 그럼 어떤 계절에 가장 많이 결혼을 할까요? 지난 십오 년간 계절별 결혼 건수는 역시 요즘 같은 봄과 가을에 가장 많은 커플들이 결혼식을 올렸는데요. 최근 들어 여름과 겨울의 결혼 비중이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유월에서 팔월까지 여름에 결혼하는 커플 증가폭이 가장 컸습니다. 그럼 서울 시민들의 초혼 연령은 몇 살일까요? 취업이 어려워지면서 결혼을 미루는 이들이 늘고 있는데요. 실제 서울 남성의 초혼 연령은 이천십사 년 삼십이 점 팔 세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이십 년 전인 천구백구십사 년 이십팔 점 육 세에서 사 점 이 세나 높아졌는데요. 여성의 초혼 연령 역시 이천십사 년에는 삼십 점 칠 세였지만 이십 년 전에는 이십오 점 팔 세로 증가폭이 남성보다 더 높았습니다. 이렇게 결혼하는 이들이 줄어드는 것은 과거와 달리 최근 결혼은 필수가 아닌 선택이라는 젊은이들의 인식 변화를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에 최근 어려워진 경제 상황으로 인해 취업이 힘들어지면서 결혼을 기피하게 된 경향이 더욱 두드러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서울 인포그래픽이었습니다.